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 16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의 나라가 2000년 가까이 완전하게 사라졌다가 새로운 형태가 아닌 이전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된 역사는 아마도 이스라엘 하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2000년의 나라 잃은 역사 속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한 유대인들의 끊임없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다음 세대를 향한 말씀 교육은 유대 국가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 즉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려는 주님의 일을 알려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표준새번역 성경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 주겠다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그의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주님께 순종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 언약이죠. 반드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며 땅 위에 있는 나라마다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약속은 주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불가능 속에서도 100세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언약을 이뤄가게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자손들에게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주님께 순종하게 하는 것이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면서 우리의 사명이고 자녀들에게는 축복된 인생의 길인 것이죠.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그의 자식들과 자손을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이유입니다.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서 옳고 바른 일을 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는 풍성함을 경험하는 길이죠. 오늘 본문의 끝자락에 해당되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주님께 순종하지 못한 또 올바른 길로 살아가지 못한 전형적인 삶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그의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주님께 순종하게 하려고 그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를 선택하신 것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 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쳐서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풍성함을 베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잊지 말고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서 우리 아이들이 옳고 바른 일을 하게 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사용되어 하나님의 축복된 약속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 위에 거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